한국 인터넷에서 공포썰은 종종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주제 중 하나입니다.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지만 그중 하나의 긴 공포썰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내가 이 이야기를 처음 들은 건 대학 시절 CC였던 유진과 함께 캠핑을 갔을 때였다. 여름방학을 맞아 떠난 강원도 깊은 산속 계곡, 그곳은 사람 손이 잘 닿지 않는 오지였다. 우리는 도심을 떠나 자연 속에서 며칠을 지내기로 했다. 계곡물 소리가 주변을 감싸고 하늘엔 수많은 별들이 우리의 낭만을 더해주었다. 텐트를 치고 하루를 즐긴 후 밤이 찾아왔다. 우리는 모닥불 앞에 앉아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며 공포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다. 그때 유진이 조용히 입을 열었다. 우리가 지금 있는 이 계곡, 전설이 하나 있어. 나는 흥미롭게 귀를 기울였다. 무슨 전설인데? 유진은 모닥불 속 타오르는 장작을 쳐다보며 이야기를 시작했다. 옛날에 이 지역에 작은 마을이 있었대. 그 마을 사람들은 농사를 지으며 살았고 크게 부족한 것 없이 행복하게 살았지. 그런데 어느 날인가부터 마을 애들 몇 명이 사라지기 시작했어. 가족들은 찾아도 아이들을 찾을 수 없었고 사람들은 점점 불안해졌지. 나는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었다. 그럼 어떻게 됐어? 사람들은 처음에 야생 동물이 사람을 데려갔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엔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 계곡 마녀라는 여자가 아이들을 데려간다고. 계곡 마녀? 응, 이 마녀는 계곡 깊숙한 곳에서 산다는 전설로 내려오는 인물이야. 그녀는 마을의 비밀을 알고 있거나 혹은 마을 사람들이 숨겨둔 무언가를 알고 있어서 마을 사람들을 협박했다고 해. 하지만 아무도 그녀를 본 사람은 없었어. 그냥 소문으로만 전해졌던 거지. 그러던 어느 날 한 사내가 실종된 자기 아이의 신발을 들고 마을로 돌아왔어. 그는 계곡 깊은 곳에서 그 신발을 발견했다고 했지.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결국 모여 계곡으로 향했어. 그들이 발견한 건, 유진은 잠시 말을 멈췄다. 그녀의 얼굴에는 떨림이 있었고 나는 불안한 느낌이 들었다. 뭘 발견했는데? 바로 마녀의 오두막이었어. 그곳은 정말 황폐하고 무서운 장소였대. 마을 사람들은 그 안에 들어갔고 거기서 실종된 아이들을 발견했어. 하지만 그 애들은 몰골이 말이 아니었지. 뭔가 무서운 일을 당한 것처럼 순간 주변에 어둠이 더 깊어지는 느낌이 들었다. 계곡에서 부는 한 줄기 바람이 우리를 스쳐 지나가며 소름 돋게 했다. 그러면 그 마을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 나는 목소리가 조금 떨렸지만 물어보았다. 그들은 마녀를 찾아내려 했지만 이미 그녀는 그곳에 없었대. 대신 그들은 오두막의 벽에 새겨진 기괴한 문양과 문장을 발견했어. 그제야 그들은 그곳에 뭔가 깊은 저주가 걸렸다고 믿기 시작했지. 그리고 그때부터 그 계곡은 사람들에게 금기된 곳이 되었고 마을은 점차 사라졌대. 이야기가 끝나자 나는 괜히 주위를 두리번거렸다. 그곳의 어둠은 마치 무엇인가 숨어 있을 것만 같았다. 유진은 장난스럽게 웃었다. 걱정 마. 그냥 전설일 뿐이야. 하지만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텐트 밖에서 들려오는 작은 소리들에 신경이 곤두섰다. 바람 소리인지 나뭇잎의 흔들림인지 아니면 정말로 계곡 마녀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건지 알 수 없었다. 그로부터 몇 년이 흐르고 나는 그 계곡의 이야기를 잊지 못한 채 인터넷을 뒤지기 시작했다. 놀랍게도 그 전설이 내려오던 그 계곡에서 실종 사건이 실제로 발생했었다는 기사를 발견했다. 오싹함이 몰려왔다. 전설로만 여겼던 이야기가 사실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나는 결국 그 계곡을 다시 찾아가 보기로 결심했다. 계곡 마녀의 전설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닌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은 두려움의 증거였다. 그 이상을 알고 싶었고 어쩌면 마녀의 진실을 마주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어떤 기묘한 기대감에 사로잡혀 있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전설일 수도 있지만 지금도 누군가는 그곳을 찾고 있을지 모른다. 그리고 그가 찾아낸 것은 그 누구도 원치 않는 진실일지도 모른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늦은 가을밤, 서울 외곽에 위치한 한적한 마을의 작은 아파트에 사는 나는 그날도 여느 때처럼 하루를 마무리하고 잠자리에 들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날은 왠지 모르게 불길한 기운이 감돌았다. 바람은 유달리 세차게 불었고 창밖에서 나뭇가지가 창문을 긁는 소리가 신경을 거슬렸다. 기분이 좋지 않아서인지 좀처럼 잠이 오지 않았다. 결국 나는 핸드폰을 집어들고 인터넷을 뒤적거리기 시작했다. 카카오톡으로 친구와 채팅도 하고 유튜브에서 재미있는 영상도 봤지만 여전히 마음 한구석이 찜찜하고 불안했다. 그러던 중 무심코 네이버 카페에 올라온 한 공포 게시물에 눈길이 갔다. 제목은 절대 혼자 보지 마세요 였다. 마음 한편에서는 두려움이 고개를 들었지만 호기심이 이끄는 대로 게시물을 클릭했다. 게시물은 오래된 도시 전설과 어떤 유령이 출몰하는 폐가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되었다. 그곳은 바로 내가 살고 있는 마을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방치된 주택이라 하였다. 글을 쓴 사람에 따르면 그 집에는 오래전 비극적으로 세상을 떠난 소녀의 영혼이 떠돌고 있다고 한다. 소녀는 생전에 부모님의 무관심과 폭력으로 고통받았고 마침내 외로움 속에서 세상을 등졌다는 이야기였다. 나는 처음에는 그저 이야기일 뿐이라고 생각하며 가볍게 넘기려 했다. 그런데 글을 읽으면 읽을수록 소름이 끼쳤다. 글쓴이는 그 집 근처를 지나가다 끔찍한 환영을 목격했으며 사진까지 첨부해 놓았다. 사진에는 어둠 속에서 흐릿하게 서 있는 흰 옷을 입은 소녀의 모습이 담겨 있었다. 그것이 정말 유령인지 조작된 것인지 알 수 없었지만 가슴이 서늘해졌다. 그렇지만 신기하게도 호기심이 공포를 누르고 있었다. 나는 당장 내일 친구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해야겠다고 생각했다. 잠이 오지 않던 나는 결국 새벽까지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다 지쳐 잠들었다. 이튿날 아침이 되어 어둠 속에서 깨어나자마자 어젯밤에 기분 나쁜 기운은 사라진 것처럼 느껴졌다. 나는 여느 때처럼 아침을 간단히 때운 후 친구를 만나러 집을 나섰다. 친구들은 이미 카페에 모여 있었고 나는 어젯밤 읽은 이야기를 열정적으로 풀어냈다. 친구들은 그 이야기에 반신반의하며 재미있다고 웃어 넘겼다. 하지만 몇몇 친구들은 흥미를 보이며 그 주택에 직접 가보자고 제안했다. 진짜 귀신이 있는지 확인해보자는 거였다. 나는 처음에는 반대했지만 그들의 설득과 장난기에 결국 함께하기로 마음먹었다. 다음 주말 우리는 그 폐가로 모험을 떠났다. 날씨는 흐리고 바람이 불었다. 마치 이야기에 나오던 그 밤과 흡사한 날씨였다. 집에 도착했을 때 그곳은 정말로 무너져가는 상태였고 외관만 봐도 등골이 오싹해졌다. 우리는 조심스럽게 집의 경계선을 넘어섰다. 집안은 더러웠고 침묵이 감돌았다. 바닥에는 깨진 유리와 낡은 가구 조각들이 흩어져 있었다. 우리는 핸드폰의 손전등 기능을 켜고 집안을 천천히 둘러봤다. 아직까지는 아무런 이상한 점이 없었다. 그러나 친구 중 한 명이 갑자기 소리를 지르며 뒤로 물러섰다.
그의 얼굴은 창백해졌고 손은 떨리고 있었다. 그는 방금 전에 유리창에 뭔가 지나가는 걸 보았다고 했다. 우리는 긴장하며 밖을 내다보았지만 아무것도 없었다. 그 순간 갑자기 바람이 문을 세차게 닫히게 했고 집안 곳곳에서 으스스한 소리가 들려왔다. 우리는 더 이상 이 장소에 머물러 있을 수 없다는 생각에 당황하며 황급히 집을 빠져나왔다. 다행히 아무도 다치지 않고 그곳을 벗어났지만 집에 돌아온 후에도 왠지 불안한 마음은 가시지 않았다. 그날 이후로도 가끔씩 이상한 소리가 들리거나 갑작스러운 소름이 돋곤 했다. 나는 그곳에서 뭔가를 보고 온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에 시달리기도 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 집에 대한 제보는 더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회자되었고 결국 지방신문에도 귀신 들린 집으로 소개되었다. 그러나 그곳을 다시 방문하려는 용기는 나지 않았고 나는 어느새 그 이야기를 마음속 깊이 묻어두었다. 세월이 지나면서 아파트도 마을도 많이 변했지만 어린 시절 그날의 기억은 아직도 생생하다. 그때의 두려움과 호기심이 불러온 경험은 살면서 쉽게 잊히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나는 그것이 진짜로 유령의 존재였는지 아니면 우리의 상상력이 만들어낸 것인지 여전히 알지 못한다. 다만 확실한 것은 때로는 호기심이 의도치 않은 문을 열 수도 있다는 사실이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조용한 시골 마을, 옛 선조들이 오랫동안 살아온 곳이었지만 세월이 지나면서 젊은이들은 도시로 떠나갔다. 이 마을은 시간이 멈춘 듯 변화 없이 여전히 고즈넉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었다. 이 마을에 사는 소녀 수지는 도시 속바쁜 생활에 지친 부모님과 함께 매년 여름방학이면 할머니 댁에 방문했다. 할머니의 집은 오래된 전통 한옥으로 곳곳에서 나무 냄새가 은은하게 배어나왔다. 하지만 이 집에는 몇 가지 금기가 있었다. 그것은 바로 집 뒷산에 위치한 작은 숲을 해가 진 후 절대로 들어가면 안 된다는 것이었다. 어느 날 밤 수지는 무더위에 잠이 오지 않아 한옥 마루에 앉아 밤하늘을 바라보고 있었다. 고요한 적막함 속 갑자기 숲 쪽에서 바람 소리와 함께 이상한 울음소리가 들려왔다. 호기심이 많은 수지는 할머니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손전등을 챙겨 숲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숲 입구에 선 순간 그녀는 알 수 없는 차가운 기운을 느꼈지만 무작정 들어가 보기로 했다. 수지는 빛이 들어오지 않는 어두운 숲속에서 조용히 걸음을 옮겼다. 숲은 깊어질수록 점점 더 음산했고 나뭇가지들이 마치 사람의 팔처럼 바닥을 향해 뻗어 있었다. 수지는 그때 갑자기 누군가의 시선을 느꼈다. 뒤를 돌아보니 숲 한쪽에서 형체를 알 수 없는 무언가가 그녀를 지켜보고 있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수지는 그 자리를 피하려고 했지만 발이 미끄러져 넘어지고 말았다. 넘어지면서 손에 든 손전등이 떨어져 불이 꺼졌고 순식간에 숲은 캄캄해졌다. 그 순간 그녀의 뒤에서 희미한 소리가 들려왔다. 누군가의 간헐적인 웃음소리였다. 그것은 천천히 그러나 분명히 그녀에게 다가오고 있었다. 수지는 필사적으로 손전등을 찾아 불을 켰고 다시 앞으로 달리기 시작했다. 발 아래의 마른 나뭇잎들이 신경을 곤두세우게 했고 주위에 나무들은 거대한 그림자를 드리우며 그녀를 맞이했다. 얼마나 달렸을까? 그녀는 숲을 벗어나지 못한 채 같은 장소를 맴돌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앞서 본 이상한 형체는 더 가까이 다가와 있었고 마침내 수지는 그것이 희미하게 형체를 드러내는 것을 보았다.
그것은 사람의 형상이었지만 어둠에 잠겨 있어 얼굴은 보이지 않았다. 다만 그 형상의 입에서는 끝없는 웃음소리만이 흘러나오고 있었다. 눈앞의 형체가 너무 무서웠던 수진은 눈을 꼭 감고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다. 그리고 무의식 중에 속으로 기도를 하기 시작했다. 제발, 제발 여기를 나가게 해주세요. 그녀가 기도를 마친 뒤 얼마간의 시간이 흐르고 그녀는 어느새 손에 누군가의 따뜻한 손길을 느꼈다. 눈을 떠보니 그곳에는 할머니가 서 있었다. 할머니는 걱정 가득한 얼굴로 왜 여기까지 왔니? 라고 물으며 그녀를 부드럽게 감싸 안았다. 수진은 정신없이 할머니의 품에 안기며 울음을 터뜨렸다. 집으로 돌아온 후 할머니는 수진에게 숲에 얽힌 전설을 이야기해 주었다. 그 숲은 오래전부터 원혼이 머무는 곳이라 여겨졌으며 그곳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은 그 원혼을 만난다는 것이었다. 다행히도 할머니의 기도 덕분에 수진은 무사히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 그 이후로 수진은 다시는 숲 근처에 가지 않았고 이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오랫동안 회자되었다. 수진은 시간이 흘러도 그 밤의 두려움을 잊지 못했지만 할머니가 그녀를 구해준 기억은 언제나 따뜻함으로 남아 있었다. 이 이야기는 수진의 체험으로 남았지만 마을의 다른 사람들은 그 숲을 여전히 두려워하며 해가 진 후 그쪽으로는 근처에도 가지 않았다. 그리고 그 마을의 전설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었다.